땅을 살리는 스물네 가지 미네랄의 과학농업 신통방통 SB 미네랄. 병충해에 강하다.
사과거든. 크잖아, 이것도.
아, 추석 사과인데 제 손이랑, 손이랑 비교하면, 아, 사장님 무게가 많이 나가네.
응, 뭐, 이거는, 이거는 봉지를 다 싸요. 봉지를. 뭉쳐 나가요.
예?
뭉쳐 나가요. 전부 거의 작년에 이거 일 단이 나왔어, 일 단이.
야물죠, 사과가.
십 킬로그램에 열일곱 개, 열여덟 개 들어갔어.
네. 그게 무슨 얘기인지 저는 못 알아듣겠어요.
십 킬로그램 한 박스에 원칙은 스무 개 이상 들어가잖아요.
아, 네.
근데 열일곱 개, 열여덟 개 담으면 한 박스라.
아, 아.
십 킬로그램 나가더라니까. 열일곱,
나중에 박스로 담을 때 한번 와봐야겠네.
올해는 그래 안 될 기라.
왜요? 마, 아, 냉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냉이 너무 많이 받았어. 예, 올해는.
아,
냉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초장기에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그래도 좀 큰 거는 그지.
아,
요 밭대기가, 홍로가,
예.
어, 삼 전 백, 십 킬로그램 담으면은, 제일 큰 게 삼 전 담았는데, 원래는 거의 이 후반 많이 걸리겠죠.
아,
잘 됐어. 나 이래, 이래 잘 되는 거 처음 봤어.
아, 이래 잘 된 거 처음 봤어요.
진짜. 야.
자, 한번 위에서 아래로 한번 비춰볼까요?
야, 야, 이래 안 컸거든.
밑에,
요만했는데, 이 밭대기는.
아, 여기는 요 끝에 가에 있는 이 줄 말씀하시는 거죠?
예. 다, 요 밭대기는.
아, 이 밭대기는 이쪽, 이, 이쪽 밭대기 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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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는 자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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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랐는데, 이 SB 미네랄 요거 삼 년을 하고 난 게, 나무도 좋고, 이거 뭐 있어, 이거 뭐 엄청 달아도, 얼마나 좋은 거, 나무가, 열매가.
음. 사장님, 그러면 이게 어쨌든 과일이잖아요.
예.
맛.
맛은 다른 사람들보다 확실히 좋은가 봐. 우리는 주인은 뭐 우리 거만 먹어본 게 모르겠는데, 우리 아들, 딸들이 지금 이제 올 추석에 지금 서울에서 내려와갖고 작업해가지고 자기 회사에 푸르밀라 해. 하도 맛이 있어가지고.
음.
다른 사람 걸 못 먹겠다 해.
음.
우리 거 먹다가.
원래는 사장님 거 잘 안, 안, 안 먹었다고.
안 먹, 안 먹어요. 우리 아들도 우리 걸 안 먹더라니까.
왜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이거 요거 하고 난 게 안 먹지만은 사과 줄라고 뭐 난리라.
음.
부사 저장해 놨는 거, 그런 거 뭐 있어야지 주지.
음.
우리 농사지도 없어서 못 주는 기라. 저 보이소, 새가.
<laughs> 네.
다른 사람들은 거는 새가 많이 안 파는데 우리 거는 당도 올라가갖고,
네. <laughs> 이거는 몇 년생이에요?
요,
이것도 많이 다른 것 같은데.
요것도 한 칠, 팔 년생 됐지.
음.
이거 봐, 이거. 다 쫓았어, 이거 봐. 큰 거만.
아, 새가 쪼산 거, 새가 쪼산 것도 한번 찍어볼까?
다 따먹어요, 이거만. 이거 봐, 이거.
아, 이렇게 찍어, 네, 갔다구나.
봐, 이거.
아.
얼마나 먹는지, 이거 봐, 이거 얼마나 큰 거, 뭐.
아. 음.
근데 이게 이제, 원래 저기 불안병이 걸려서 이제 좀 묶어놨지.
음. 음.
농사는 진짜 한 구십구 퍼센트 됐는데, 이제 돈을 많이 하나, 이제 뭐 하나, 이제 이 문제 <laughs> 가지고 내가 뭐, 잘 됐어요.
<laughs> 아, 사장님, 네.
주위에서도 지금 엄청나게 잘 됐다고 카기는 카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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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쳤냐고 안 물어보세요?
안 캐요.
<laughs> 아, 안 물어봐?
이어 사람들은 안 캐요. 안 물어봐.
아, 아, 그러세요?
절대적으로 하면
아,
뭐라 하냐, 많이 달았다고 이야기해, 자꾸.
아, 아,
너무 많이 달아서 깔아놨다. 너무 많이 달아.
아.
올해는 작년에는 비료도 많이 줬지만, 올해는 비료, 저작년에는 비료 많이 줬지만, 황금알 농법 할 때.
음. 아이, 그 얘기는 하시면 안 돼.
아, 아.
이건 지워야겠다. <laughs>
어, 전에는 내가 농사 지을 때는 비료도 많이 했는데, 작년에, 올해는 밑비료 한 번밖에 안 줬어요.
음. 음, 그러니까 비료는, 비료랑 퇴비는 주, 네, 네, 네.
그러고 퇴비도 한 개도 안 했어. 그래도 뭐 올해 농사 잘 됐는데, 뭐.
음. SB 미네랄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그 한마디로 말하자면은 이거만창 종기 내 농사 짓고는 아직까지는 이거만창 좋은 걸 영양제라 하는 거는 못 봤어요.
음,
그러니까 어, 다른 사람한테 권장하고 싶어도 내가 요 잘 돼 가지고 와 가지고 본 결과에 대해야만 내가 이야기를 하겠는데, 이어서 또 내 이야기는 해요, 친구들한테 하는데 그 사람들은 아미노산을 많이 하고 또 게르마늄 작목반 있어가 게르마늄 하거든.
음, 음, 음,
그래 이제 그거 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안 돼. 나도 게르마늄 해요.
음,
하는데 지금 가면 우리 집에 가면 십 박스 있어요.
음,
십 박스 있는데 그거 철려가 없어.
음, 음, 음.
연료가 없어. 이거 해야 되지. 또 뭐 이거 이거.
아니, 이것만 해도 평소보다 훨씬 잘 되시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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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는 안 하면은 박스, 박스 같은 게 있잖아. 그러니까 그 뭐하고 많이 저 집에 많이 해놨는데, 그러니까 농사라 하는 거는 이제 본게 이제 내가 이때까지 농사 지도 그냥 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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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야, 벌, 그냥 모르고 농사를 지었는데 비료만 하고 비료만 여마만 잘 큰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요 에스비에스 미네랄, SB 미네랄 하면은 그냥 거짓말 같이 크지 싶어.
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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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니요? 네. SB 미네랄. 네. 아.
거짓말 같이 커요. 그런데 어, 이걸 아끼면 안 돼요. 두 병, 두 병, 두 병 계속 넣다가 이제 한여름에는 한 병 썩 넣었거든. 한 병 넣고 계속 한 병 썩 넣었어. 한 병 썩 넣고 두 병 넣을 때 이제, 이제 요거 깔랄머리 가면 이제, 이제 요거 깔렐락 하면 두 병, 두 병, 두 번 철학하더라고.
네네네네.
그래 두 번 쳐고. 그런 게 이제 뭐 아직까지는 철날이 많지. 많해도 이제 이 단계, 이 단계도 쳐도 됩니까?
깔 이래 놨을 때도
이, 아예 사장님 이제 다 수확하실 텐데.
이제 이거는 안 쳐도 돼요.
네. 이제는 안 쳐도 되겠죠. 홍로 다음 주에 수확하신다 그러시잖아요, 사장님.
근데 아랫게 어, 한 삼 일 전에 요 비 오기 전에 오후에 깜빡 모르고 한 빙 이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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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괜찮아요, 사장님.
괜찮아요?
아, 그럼요, 사장님.
한,
한번 보세요. 수확할 때 보시면 아세요.
어, 여, 여타 본 게, 아이고, 였다.
네.
이거 어쩌지, 어쩌지.
아니, 괜찮아요, 사장님.
아, 그래. 내 생각에는 그래.
<laughs> 네.
한 빙은 였어.
아.
그리고 내 마음에 이게 이제 안 참게 한 빙 였는 기라.
나 빨리 덧가를 내고 싶으셔가지고.
야, 야.
아.
그렇지만은 뭐, 괜찮다 하니까 뭐, 괜찮겠지 뭐.
네. 사장님, 그러면 저기 한마디 해주세요. 우리가 찾던 진짜 영양제 SB 미네랄 요거 한 번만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
예, 우리가,
아니, 아니, 아니. 우리가 찾던 진짜 영양제 SB 미네랄.
예, 우리가 찾던 진짜 영양제는 SB 미네랄 요것뿐이 없지 싶어. 딴 영양제를 뭐 삼만 원, 사만 원, 뭐 대중도 없다마는 그 아무리 해도 요거는 가격 저렴하고 효과가 엄청 빨리 와닿는 것 같아. 내 마음에 딱 들어요. 왜냐하면은 한 번 쳐고 두 번만 딱 쳐면은 눈에 보여요. 여기 크는 게 속도가 보이고, 잎이 하면 딴 거보다도 막 잎이 틀리잖아. 이 잎이 보여요. 뭐. 이봐, 이거.
아, 어떻게요?
멋지잖아, 선이. 노란 선이 막. 봐, 이거 바작 껐잖아.
네.
바작. 이래도. 바작바작 껐잖아, 그죠?
음, 음,
봐. 이게 너무 강한 기라.
음, 음, 음.
바닥바닥. 그래, 최고 좋은 기라. 그게 다른 사람한테도 내가 가고 싶지만은, 여 주위에 이제 해도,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또 날 만다고 안 믿어주는 기라. 그러니까 내가 깔인다는 올게 좀 일찍 내서면은 그 사람들이 와서 자꾸 보고 하겠는데, 깔이 다른 사람보다 좀 늦어.
아, 이제 나면은 이제 끝이죠, 사장님.
아, 나 이제 나면은, 이제, 이제, 이제 돌아요.
네. 음.
대바 도네. 음. 이제 돌아서 이제 뭐, 팔월 달 안에 따겠지 뭐.
사장님, 그것만 하나. 우리가 찾던 진짜 영양제 SB 미네랄.
우리가 찾던 영양제는 SB 미네랄 밖에 없습니다. 꼭 여, 여러분들이 보시고 한번 해보이소. 내가 뭐 하라이 말아이 소리는 안 하겠고, 내 거 이 물건을 한번 보고, 뭐 내가 나 농사는 잘 짓지는 뭐 이어서 제일 꼬바리 농사 짓는 사람인데, 제일 못하는 사람인데, 다른 사람은 잘한 게 일찍 땄겠지.
음.
음. 그런데 이 물건은 깨끗하게 좋아요. 다른 사람은 참 요 올게 막, 어? 사비도 많이 끼고, 요, 요, 막 냉 받아 가지고 이게 무엇이 붙었는데, 우리는 없잖아요.
음.
깨끗하잖아요. 그죠?
음.
다 깨끗하잖아, 봐.
음.
거의 구십, 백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아니고 백 퍼센트는 다 깨끗해요, 여기.
음.
없어. 그런 게 없어. 어쩌다 한 개씩 보이, 아, 요, 요, 요거 한 개 보이는 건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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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요렇게 된다는 거죠? 요런 게 없다는 말씀이시죠?
없어.
아, 아.
없어. 여는 게 거의 없어.
음, 음,
뭐 한 나무에 열 나무 쳐가지고 이런 거 한 개 나올 정말 정도 없어.
음, 음,
없어. 이제, 이제 색도 돌고 하는데 뭐.
음. 알겠습니다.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저는 밭을 조금만 더 찍어 보겠습니다.
예, 지금
사장님 이제 가셔도 됩니다, 사장님. 아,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뭘까요?
사인 받아야 되는구나. 예.
이,
와, 진짜.
이거는 진짜 자랐거든.
아, 이쪽이.
아, 뭐 엄청 잘고 막 굵은 게 안 나왔어.
아,
여, 여 한 나무가 아직까지 그런 나무가 있어요. 여, 한, 오, 와보시면 알기라.
네.
어디더라? 아, 요 나무.
아, 요게 딴 거보다 조금 잘긴 잘네.
이거보다, 아, 아, 이게 왜냐면은, 이, 이, 이 전체가 전부 이랬거든.
아, 아.
큰 게 요랬단 말이야. 그런데 에스비 그 미네랄하고는 지금 배 좋아졌지, 배.
음,
배도 더 좋아졌지, 뭐.
음.
그 뭐 밀려서 빠지는 게 뭐 할 수 없고. 그 봐요, 뭐 엄청, 요, 막 잘 되잖아요.
어, 제가 밑에서 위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많이 다르잖아, 또. 많이 달았어. 엄청 많이 달았어. 근데 이거 잎소지를 좀 덜 해가지고 햇빛에 딱 쌍길까 싶어가지고.
와, 엄청 많이 달았네요. 이게 좀 화면이 어두워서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위에까지.
그렇지. 오늘, 오늘 날씨가 꼬부리해서 그래요.
어. 아니 그래도 이 정도면은 너무 뜨거운 거보다 낫죠, 사장님?
낫지, 낫긴.
네, 뜨거운 거보다 낫죠.
아, 이제, 이제, 이 보이세요?
엄청 많이 달았습니다.
전신에 맛이 있어 놓은 게 새가 다 팠어, 이봐.
저희가, 어, 저희가 저기 그 뭐지?
당도가 올라.
기회가 되면은 저희 대표님한테 보여드리고 기회가 되면 또 다시 오겠습니다.
이봐요. 예.
네. 와, 이 안에까지 좀 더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엄청 많이 달았습니다.
막, 막 엄청 달아, 엄청 달고, 이게 당도가 있으니까 자꾸 새가 파.
아, 아, 새도 그거 안 와요?
어?
새도 안 와보죠?
알아요, 이거 새가 뭔지 알아요? 봐요. 이거 따나는 밑에도 다 파잖아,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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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빠졌는 밑에도. 희한하이나, 이거 봐, 다 팠어.
이게 감홍인가, 이게? 이게 봉지 싸놓은 게, 예.
진짜 이게, 이제, 이게 감홍인데, 이거는 냉을 너무 많이 받았어.
아,
이, 이 전부 이래 자라.
아, 아, 여기가, 아, 아, 아,
엄청 자라. 이거 냉 받아가 사비도 끼고 막 이래가지고, 저짝가, 저짝 거보다 밤춘도 뭐, 여기, 여기도 거의 이 다이 나왔는데, 일 다이, 이 다이 나왔는데, 감홍이.
아, 예. 아, 올해 냉 받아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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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냉 받아가지고 흰 편했어. 이, 이게 순이 없잖아, 봐. 순이 없어. 고마워, 뭐, 안 커요. 이것도 올게 칠 년생인데, 오늘 엠원아이 군데.
음, 음.
아, 예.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구입문의 공삼일 구팔오 오공구이 오공구삼 전국 농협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